자, 이제 어, 어? 어디로 갔어? 라이브. 아, 이렇게 갖고. 이제 저기 요 카페 잠깐만요. 여기 탐앤탐스가 있어요. 여기 이제 학생들이 여기 멋있죠? 맞아요. 네, 학생들 중에. 자,
영상 송출이 아, 제 거는 약간 좀 흐릿해서. 예.
아.
저 찍는 건가요? 아니에요?
찍으면 이렇게 하고 있을 리가 있어요? 생방 중이지? 사람이
<laughs> 생방이에요?
우와, 도망가자.
아직 <laughs>
<laughs> 나는 도망갈 거예요.
이쁜 은희
비둘기 토요일 날 이제
응.
어딜 도망가고 있어 지금?
공연하는데 토요일 날 공연해요, 서울에서. 그래갖고 예, 그거 좀 라이브로 한번 해보려고.
아, 정말? 아이고. 음, 괜찮지.
뭐 하고 있어요 당신은?
아니, 그 뭐 다섯 개인가 올라와 있다 그래서 지우는 거예요, 지금. 아까 그냥 말도 없이, 예, 테스트한 게 올라와
어, 아까 테스트한 거?
네, 찍어봐야겠다.
있다고.
아, 화면도 안 들어와, 내 거.
예쁜 은희.
예쁜 은희.
그만 찍으세요.
<laughs>
<laughs>
아니, 영광이네.
아, 왜 안 들어오지?
선생님께서 예쁜 은희. 그래.
아, 미숙씨 카페 멋지죠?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
나가보세요. 뭐 전체 공개 안 하더라도 해야지.
어머 소리
난 나만 보고 있는데.
카페 이제 마스크를 써야 돼. 여기 공간이 좀 넓어서 그런데 저기 막 이렇게 하니까 좋다. 이렇게 밖에 보이고.
여기가 삼.
그렇죠? 저기 이제 우리 소파도 좀 놓고
반갑습니다.
이렇게 하면 봐봐. 이렇게 잡으니까 바다 저쪽으로 좀 더 놔두고 바다도 보이고 좋아요. 이렇게 커피 들고 탐앤탐스 커피 들고 밖에. 아, 저기 여기 좋네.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 종료해야 되겠다.
줌 풀줌에서 이렇게.
줌이 줌 줌.